그 수위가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만지고 그 정도.
쉽지 않다. 다 이렇게.
네네네. 어려워요. 근데 요즘 더 세졌대요, 수위가 자체가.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일- 그냥 듣기만 하면은 아니 뭐 그냥 주고 술 마시고 돈 버는 건데 쉽지 않냐 이러는데 막상 해보면은 이렇게 손님들 얼굴을 보면은 그런 <laughs> 생각이 잘 안 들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정말 아빠 벌, 아빠보다 나이 더 많은 사람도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물론 뭐 편하게 일해서 돈 벌려고 온 건 아니겠지만,
네. 네. 그러니까 좀 수위가 센 언니들도 있었, 그러니까 수위가 센다는 게 센다는 언니들도 있었어요. 거의 없지만 수위조들도 있었고. 근데 저도 소- 솔직히 저는 이제 키스방이나 오피에서 너무 그렇게 좀 거절을 못 했어가지고 서치에서 그냥 포기를 했었거든요. 어차피 초이스도 안 돼서. 그래서 그냥 출근만 하지 잘 벌지는 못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해요, 지금.
그러니까 딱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만 하셨던 거네요.
네, 물량 못, 물량에서 아마 안 될 거예요, 물량은.
걸리면 나가는 벌금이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막 사 단계 때는 막 삼백만 원씩 뜯기고, 지금 요새도 걸리면 그냥 백만 원 이렇게 벌금이 나오니까, 재수없으면 딱 하루 출근했는데 걸려가지고 아 돈도 못 벌 이게 뭐냐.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제가 이렇게 화류계 커뮤니티에 되게 많이 가입돼 있어요.
아, 네.
거기 눈팅을 맨날 하는데 다 그런 글이 되게 많거든요. 하필 오늘 두 번째 출근인데 오십만 원 벌었는데 벌금이 구십만 원 나왔다.
음, 음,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거기 나가는 건 뭔가 끊지 못하는 뭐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돈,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그 자기가 인정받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화류계라는 게.
거기 다니는 사람들이. 이쁘다는 인정.
아,
막 너 이뻐, 이뻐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초이스가 잘 돼서 그 초이스가 됐을 때 그 어떤 희열, 쾌감,
네. 네, 네, 네. 희열. 네, 네. 내가 쟤보다 낫다, 이런.
그 사람들이 나를 돈 주고 만나주고 돈 주면서 내 시간을 이렇게 가져가고, 약간 그런 면에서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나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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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져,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봐도 거기도 진짜 극과 극이거든요.
네.
사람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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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 잘 보는 언니들은 하루에 막 다섯 방, 여섯 방 보고, 방 보고 바로 또 들어가고, 또 어떤 언니들은 방 못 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또 그 언니가 방 보고 나오면 또 그 언니가 들어가는 걸 뒤에서 이렇게 바라봐야 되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 언니는 돈을 힘들게 벌어도 그 돈 가지고 뭐 하겠어요. 이제 또 성형하고 다이어트 하려고 병원 다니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거기는 외모 지상주의 세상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설프게 이쁘거나 어설픈 마인드로 가면 정말 상처만 받는 것이죠.
아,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이제 특공대라고 있어요. 특공대라고. 그러니까 진짜 얼굴 못생겼는데 이렇게 수위만으로 승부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아, 아, 네네네.
예, 진짜 예쁘거나 아니면 진짜 비위가 좋거나. 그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내가 또 뭔가 시간이 좀 많아졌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다시 나가실 의향이 있으세요?
못 나가, 못하죠. 그럴, 그런 게 없어요, 지금은.
뭔가 오히려 일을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그만둔 건데 그만두다 보니까 이 생활이 더 좋지 않아요?
네, 네. 네, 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생활보다?
네.
그래서 대부분 많이 이 시기에 일을 접었더라고요.
네. 아,
거기서 그러니까 잘 버는 언니들은 한 얼마나 벌고 그냥 보통 번다는 언니들은 한 얼마 정도 벌어요?
네네. 네네. 잘 버는 언니들은 백이십 막 팁까지 해서 막 백삼십, 백이십 이렇게 하루에 그렇게 버는 사람도 있어요.
하루에 백이십만 원 정도?
에, 에이스, 에이스가요, 에이스. 그러니까 막 타임을 십이 타임 정도 받는 거죠. 제가 일했을 기준으로 십이 타임, 이백, 백이십에서 백삼십 이 정도였고, 그리고 보통은 아마 육십만 원 정도 벌어갔던 것 같아요. 육십, 칠십 하루에.
많이 버는 언니들은 내 유튜브 한 달 수입만큼 버네, 하루 만에.
네. 에, 백 얼마, 막 백십만, 백이십 이렇게 들었어요. 이건 담당을 이제 못 버는 사람들은 이제 지명도 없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돈을 별로 못 벌었죠.
예.
저, 저같이 그냥 삼십만 원 정도.
못 버는 언니가 버는 돈이 삼십만 원이에요.
네, 삼십만 원. 눈 두 개 보면 사십만 원이고 이런 식.
어, 근데 사실 그 삼십, 사십만 원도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못 그만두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내가 거기서 방을 못 보더라도 다른 데 가서 진짜 에이스 돼서 버는 돈보다 그냥 그런 화류계에서 못 벌어도 어느 정도 돈이 버니까.
네. 네. 아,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시간 이십 분에 그때 십만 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주말에 막 십일만 원으로 또 올리고 이러니까.
아, 주말엔 또 가격이 더 올라가는 거죠? 손님도 많고 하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이벤트를 해요, 이벤트를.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재미로 이제 다니는 거겠죠. 저는 근데 거기서 자존감이 엄청 상하고 막 무시도 많이 좀 많이 당하고 그랬어요. 외모로 다 판단을 하니까 거기 언니들이.
네.
그리고 영업진들도 그렇고 저는 좀 많이 무시당하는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그러긴 했는데 그래서 거기서 좀 약간 정신이 돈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 정신과를 더 다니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니들 사이에서도 좀, 좀 끼리끼리 논다고 해야 되나?
네.
약간 텃세도 좀 부리고, 쟤는 뭔데 여기 있냐 약간 이런 눈치도 좀 많이 주고, 거기는 말 그대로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갔다 거기서 이제 무슨 상품 고르듯이 사람을 고르고 나머지는 다시 그대로 나가버리니까, 물론 되면은 희열을 느끼지만 안 되면은 그 기분이 저도 잘 알아요 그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아, 네. 그 살에 좀 집착이 심해졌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가 원래 큰 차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이 킬로그램 찐 채로 나가면 아예 방 못 보고 이 킬로그램 빼면 또 방 더 잘 보고 약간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멀리서 봤을 때 그 어떻게 보면 그 이제 윤곽이 좀 달라지잖아요.
네.
살 때문에 얼굴이 요만했다가 요만해지거나 무조건 작고 그런 게 좀 유리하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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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옷도 그렇고, 옷도 이제 붙는 걸 입으니까.
예. 항상 뭐 다이어트 약 같은 거 달고 살아야 되고 어떤 몸매에 대한 그런 압박감도 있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 거 서출함이 유독 그 옷을 홀복을 수입으로 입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더 살이 쪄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런 약간 캐시미어 소재, 니트 소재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근데 그게 더 귀티가 나 보이니까 블라우스도 막 큰 거 저한테 다 커가지고.
원피스 같은 건데 약간 이런 데 이제 뭐 이렇게 달려있고 그런 거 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약간 고급스러운 거. 예.
네. 네, 약간 비싸게 입더라고요, 언니들이 옷을.
그래가지고 좀 제가 쓰는 돈에 비해서 별로 못 벌었던 것 같아요. <laughs> 별로 못 모았어요. 일을 하면서 이 년 일을 하면서 못 모았어요.
한 달 수입은 한 어느 정도였어요?
저가 이제 제일 잘 벌었을 때는 제가 잘 나오질 않아가지고 이제 진짜 잘 벌었을 때는 육백 이 정도 벌었던 거, 육십, 칠백?
네. 그 셔츠룸에서?
서추름이 더 못 벌었어요. 서추름은 사백 벌었어요.
아,
사백. 달에 사백 벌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본인이 출근을 안 한 것도 있잖아요.
예.
그 장, 그게 장점이자 되게 단점이거든요.
예.
내가 일하고 싶은 날만 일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어떻게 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한 번 안 나가면 계속 안 나가게 되고 막 초이스 안 되고 이제 슬럼프 생기고 진상 만나서 마음의 상처 입으면은 한 이틀 삼 일 쉬고 싶어지는 게 사람 심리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그러니까 계속, 예, 돈은 벌어야 되는데 출근하기 또 싫고 무서워지고.
예, 제가, 예. 아, 나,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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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봤는데 아파트가 너무 좋아요.
네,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안 좋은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일한다 이러는데 막 그렇게 궁핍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근데 뭔가 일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나요?
집이 좀, 이렇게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집이 조금 막장이에요.
네. 네.
저희 집이. 집안 자체가.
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잘 사는데 이제 아빠랑 엄마가 이제 혼인 관계가 아니고 이제 엄마도 그런 쪽에서 일하다가 아빠를 만나가지고 스폰 관계로 이렇게 이루어지다가 저를 낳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그걸 믿을 수가 없어서 입양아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런 관계고 그 도- 그러면서 이제 동생도 태어난 건데 이제 엄마는 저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 늘 탓을 하시면서 독립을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빠도 그때 좀 어렸을 때 폭력을 많이 하셨고, 네, 좀 그래서 정상적이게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가정 환경에서 태어나 살아니까 이제 밖에서도 그렇게 모질게 취급을 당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 일반 생활을 할 수 없게 됐어요. 그때도 사람을 못 믿어가지고. 제, 저 스물여섯 살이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여섯?
네.
아직 뭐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시네요.
아니요, 아니요.
스물여섯.
지금, 지금 아마 아르바이트도 이제 어린애들 위주로 뽑고, 그리고 이제 학교도 이제 제가 학점이 안 좋아가지고, 겨우 이번 학기만 다니면 졸업하긴 하는데 겨우 졸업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뭐 하고 살지 모르겠어요. 진짜 죽어야 되나 이런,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또 다시 가기는 싫더라고요. 또 그렇게 살고 싶진 않더라고요. 돌아가기는 싫고. 네.
근데 노력하면 다 돼요. 제가 화류계를 그만둔 게 서른세 살 때 그만뒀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그 제가 지금 하는 일 취업한 게 그 재작년이에요, 재작년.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생각보다 너무 즐거운 거예요, 이게 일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막상 해보잖아요.
네. 네.
그게 또 즐거울 수가 있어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이제 몇 달 전에 했었어요.
네.
잘리고 또 이제 다른 알바하기가 싫은 거예요. 또 그렇게 되거나 엮이는 게 싫어가지고. 그래서 저럴 바에 그냥 화, 다시 들, 돌아갈 걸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또 그렇게 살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너무 사람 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않았어요. 그때 살, 또 그게 온몸이 곤두서가지고 당시에 일했을 땐.
내적 갈등이 약간 있으신 거네요.
네, 지금도 좀 있기는 한데, 근데 사람답게 살고 싶은 게 전 좀 더 커가지고. 그래서 지금 뭐 자격증 준비하고 해야죠. 저 바리스타나 뭐 이런 거 준비하고 있어요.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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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이렇게 진솔하게 나와서 내가 날 공개하면서 내 과거를 말하고 이게 되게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혹시 이렇게 용기 내서 카메라 앞에서 말씀해 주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네. 네. 그냥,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화류계 돈 많이 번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돈보다 더 소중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원래 인생의 본질인데 이제 돈을 보고 계속 쫓아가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발 들이면. 그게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